할렐루야. 저는 아가페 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용회 담임 목사입니다. 아가페 천국복음의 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구원은 하나님과 하나 되어 사는 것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으로 내 안에 나타나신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전하시는 복음, 하나님의 복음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고 좁은 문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하나님이 진리이신데 진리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진리로 들어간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진리가 무엇인가요? 이 시간에 진리가 무엇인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진리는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가 진리이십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십니다. 세 번째는 성령 하나님이 진리이십니다. 네 번째는 기록된 성경 말씀이 진리이십니다. 다섯 번째는 성부, 성자, 성령의 입에서 나오는 진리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성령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심으로 진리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고 진리의 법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진리의 법이나 하나님의 법이나 생명의 성령의 법이나 믿음의 법이나 같은 의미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성령으로 진리 가운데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그렇게 살아가게 해 주시겠다는 것이 삶 속에서 실제가 되어지고 생활 속에서 경건의 연습을 통하여 성숙되어지고 성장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삶 속에서 경건의 연습으로 살아가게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나타나신 것을 매 순간 보게 증거하며 살아가게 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구원을 은혜로 받는다고 해서 쉽게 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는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7장 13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그냥 믿습니다 하고 말한다고 해서, 믿는다고 말한다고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쉬운 것이 아니에요. 구원은 쉽게 받는 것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멸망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14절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누가복음 13장 24절에 공동 번역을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에 있는 힘을 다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는 말과 그리스도 안으로 라는 말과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가라 라는 말은 같은 의미입니다. 우리가 들어가고 싶다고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들어갈 수 있게 해 주셔야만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것을 다 버려야 들어갈 수 있는데 나는 내 스스로 내 것을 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셔야 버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건의 연습을 통하여 버리는 연습을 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도 내가 기도하고 싶다고 해서 기도해야지 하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기도도 주님이 기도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주셔야 기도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성령을 구하면 주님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보게 하시고 주님을 찾게 되므로 알게 하시고 성령이 나를 성경 가운데로 인도하셔서 예수님이 사신 삶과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여 사신 삶과 말씀 가운데로 인도해 주심으로 성령이 계시함으로 십자가의 주님을 보게 하시고 십자가의 주님의 마음을 보도록 알게 하시고 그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마음을 바라보게 될 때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내 마음 안에 부어주심으로 내가 벌레만도 못하고 내 자신을 그러한 벌레만도 못한 내 자신을 보게 하시고 쓰레기 같은 나를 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지켜주셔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게 하셔서 나와 함께 살아가시려고, 그럴 때 아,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아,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군요. 그러한 애통이 나오고 통곡이 나오게 되고 애절한 기도가 되어지는 게 되고, 그렇게 애절한 기도를 하게 될 때 내 마음에 주님의 사랑을 성령이 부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심으로 도저히 용서하지 못하는 이들에게 용서가 되어지고 미워하는 이들에게 미움이 사라지고 긍휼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게 되는 것입니다. 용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긍휼한 마음으로 보게 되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나타내어 보여주심으로 그리스도의 언약을, 두 번째 언약, 새 언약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집사가 되었다고, 권사가 되었다고, 장로가 되었다고, 목사가 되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았다는 것은 주님이 내 안에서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교제하며 주님이 세밀한 음성으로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서 주님이 말씀하심으로 나와 함께 살아 매 순간 나타내어 보여 증거하며 살아가게 하십니다. 성령으로 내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셔야 육적 마음이 사라지게 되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13장 5절에 너희는 말씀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리운 자니라 하며 스스로 시험하라 하십니다. 누가 말해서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너가 스스로 알지 못하면 버리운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데 있는 힘을 다하라, 이 말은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데 있어서 경건의 연습으로 있는 힘을 다하며 살아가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금 영적 전쟁터에서 영적 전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내 안이 전쟁터입니다. 내 안에 일곱 족속을 몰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성령님께서 율법과 복음을 나누어 분별되게 구분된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7장 10절에 우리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심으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만 믿어지게 되고 복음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어지고 그 생명은 성령으로 생수를 마심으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마시게 해 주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호흡입니다. 기도하지 못하게 되면 우리는 서서히 영적으로 죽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지 못하게 분주하게 하고 바쁘게 하고 원망 불평하게 되고 그렇게 만듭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이상히 여기지 말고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이 나의 영혼의 양식이 되는 것을 깨닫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여기고 주님의 일하심을 보며 살아가는 아가페 천국 복음 학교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간 말씀과 기도와 경건의 연습으로 승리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